지난 1년간 코로나19 사태는 한국교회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기도회나 소모임이 금지되고 비대면 예배가 자리 잡게 됐는데요.
교회 출입이 어려워지다 보니 소속감과 신앙생활 지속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달라진 한국교회의 모습과 나아가야 할 방향을 살펴봤습니다. 박재현 기자입니다.
예배당에 들어가기 전 손을 소독하고 발열 여부를 확인합니다. 늘 오던 교회지만 등록교인임을 확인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배당에 들어가서는 지정된 자리를 찾아 앉습니다. 모처럼 만나는 반가운 얼굴이 있어도 가볍게 눈인사만 할 뿐 예전처럼 손을 잡거나 포옹을 할 수도 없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 예배 인원이 제한돼 이마저도 어렵습니다. 코로나19가 전국적으로 확산된 이후 달라진 교회 풍경입니다. 예배하는 모습도 바뀌었습니다. 대부분의 예배는 온라인으로 전환됐고 대면 기도회나 소모임은 금지됐습니다. 한국교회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왔지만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교회 출석이 어려워지면서 소속감은 물론 신앙도 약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지난해 10월 공개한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 이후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겠다거나 교회를 가지 않겠다는 성도들이 5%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교회가 예전의 모습을 되찾으려면 본질과 공동체성을 회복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본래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가치 그리고 그 정신을 잘 회복하는 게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교회가 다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가정예배 회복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생각하게 되면서.
본질은 훼손하지 않더라도 시대에 따른 변화도 고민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직접적인 만남이 쉽지 않고 대면 예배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본질은 무엇이고 또 시대에 따라서 어떤 부분들의 변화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좀 더 깊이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19로 잃어버린 1년, 한국교회가 제 모습을 찾기 위한 노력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